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칠백구십사 번째 시간, 꿈의 특징 사 탄, 꿈은 함께 보는 꽃동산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봄이 되면 모든 꽃들이 천자만홍들이 아주 그 화려하게 그 진열대가 있죠. 뭐 이월 달에 그 매화로부터 시작해서 뭐 진달래, 목련, 개나리 이런 꽃들 비롯해서 뭐 오월 달쯤 되면은 그 침이 많은 그 찔레 나무라든지 안 그러면은 그, 그 뭡니까 아카시아 꽃이 굉장히 만발을 합니다. 그리고 장미, 장미 축제가 있는 오월에는 장미꽃이 굉장히 만발하죠. 모든 꽃들이라는 것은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꽃은 눈과 그 코가 제일이죠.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는 꽃이 아무리 좋아도 어, 보이지 않고, 꽃에는 향기가 항상 있기 때문에 코와 눈은 꽃을 보는데 어, 특수한 것이죠. 꽃이 있어야 새들이, 어, 새들이 우는, 웃는 소리가 들립니다. 새들이 우는 것이 아니고 웃는 소리가 들린다는 것은 자기 마음이 즐거울 때죠. 그렇기 때문에 그 꿈, 꿈도 이 꽃과 같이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즐겁게 생각하는 것이 꿈이 제작된다면 바로 이렇게 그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 영원히 꿈으로 어, 보기 때문에 꿈속에 있는 것이 길몽으로 아주 장래를 밝혀주는 것이 되었을 때는 바로 그 꿈속의 그 장면이 영화 촬영을 했듯이 함께 보는 꽃동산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죠. 일반 꽃동산은 지지만은 이 꿈의 꽃동산은 내가 생각하는 만큼 피어오르기 때문에 하늘에다가 구름에다가 수를 넣는 것과 똑같습니다. 구태여 나쁜 꽃을 그려넣을 필요가 없고 나쁜 냄새를 맡을 필요가 없듯이 꿈의 어떤 향기라는 것은 나의 장래를 전부 다 책임져 주기 때문에 안 좋은 꿈은 내비게이션이 안 좋다고 보여주는 흉몽같이 보이지만 그 흉몽을 제거하면 어떻습니까? 좋은 꿈으로 나타날 수가 있죠. 꿈속에 먹구름이 들리는 것을 우리는 흉몽이라 하지, 하면 안 됩니다. 왜냐? 먹구름은 장차 비를 내리게 할 수 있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비가 내린다는 것은 내가 안 좋은 것이 이미 제거될 어떤 어, 시기가 다가왔다는 거죠. 우리가 아침에 출근할 때 작은 교통사고를 일으켰다 하면 우리는 보통 뭐 기분 나쁘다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러나 그 교통사고 원인을 찾아보면 내가 타이어가 미끄러져서 교통사고가 났다면, 아, 이걸 타이어를 갈아야 되겠구나. 너무 밑이 어, 딸가서 그렇구나. 안 그러면 비 오기 때문에 미끄러워서 그렇구나. 안 그러면 앞차와 간격이 너무 붙어서 제동할 시간이 없었구나.
또 안 그러면 옆에서 급진적으로 돌진해 온 차를 피하다 그랬구나. 여러 가지 요인이 있죠. 그러나 자세히 보면 그것도 하나의 그날의 운세라고 볼 수가 있죠. 타이밍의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꿈에도 어떤 잘 제작하고 잘 풀이하면 타이밍을 잘 알 수가 있죠. 꿈에는 시기를 아는 천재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가지고 모든 것을 운명을 좌우할 수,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쟁 시에도 타이밍을 잘 놓치고 싸우면 질 수가 있죠. 요즘은 로켓 탄도미사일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그 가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방어할 뭐 사드라든 이런 것이 그 배치를 아무리 해도 잡을 수가 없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이저를 가지고 잡는 수밖에 없는 새로운 기법을 도입한 것이죠. 다음 시간에는 그 부엌의 소금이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